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6경주 1200m 2등급 말들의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바로 바깥쪽 컨트롤러가 빠르게 앞서 나오면서 초반 선두를 잡습니다. 안쪽에 캐치더 빅토리 서승훈 기수와 함께 달리고 3번 퍼펙트 액션 송경윤 기수와 함께 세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안쪽에 위치한 4살짜리 암말 퍼펙트 액션이 지금은 안쪽에서 선두로 달리고 있는 현재 첫 번째 코너 지나서 곡선주로로 진입했습니다. 퍼펙트 액션 그리고 캐치더 빅토리, 컨트롤러 이렇게 세 마리가 앞선에서 달리고 뒤에서 따라가는 6번 킹 애니데이 그리고 9번 파이널 세븐과 2번 한강 세이버입니다. 3번 퍼펙트 액션이 현재 선두, 4번 캐치더 빅토리, 12번 컨트롤러 이제는 마지막 코너 지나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퍼펙트 액션 송경윤 기수 앞서 달리고 있고 뒤에서 바짝 쫓는 컨트롤러 그리고 가운데 캐치더 빅토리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킹 애니데이 그리고 한강 세이버, 바깥쪽에 파이널 세븐까지, 안쪽에서는 헬로윈 파티입니다. 컨트롤러 다나카 기수와 함께 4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말입니다. 컨트롤러가 4연승에 성공할지 안쪽에서 퍼펙트 액션의 강한 압박을 받습니다. 하지만 선두자리 다시 빼앗아낸 컨트롤러, 탈환한 선두자리 끝까지 지킬 수 있을지. 컨트롤러 4연승 달성 문제 없었습니다. 이어서 퍼펙트 액션이 따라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킹 애니데이 4연승 달성입니다. 컨트롤러 다나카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가장 바깥쪽 12번 게이트에서 출발해서 4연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연승, 3연승 그리고 4연승까지 4번의 경주 모두 우승으로 만들어낸 컨트롤러. 두 번째, 세 번째로 들어온 퍼펙트 액션과 킹 이니데이 간발의 차로 들어왔습니다. 과연 어떤 말이 먼저 결승선에